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레이싱 마스터 제가 몇 달 전에 진행을 했었던 건 이제 close beta 때고, 그 게임이 드디어 삼월 십팔일 정식 오픈이 되었습니다. 그때도 그 영상에 여러분들 이거 광고 맞는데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그 게임 진짜 미치게 다시 한번 돌아왔습니다. 정식 출시를 기념하여 속도 대결이라는 이벤트입니다. 이제 루밍밍님, 문호준, 근데 그 밑에 보면은 저랑 또 제황님이 있어요. 이게 다 이제 레이싱 쪽 관련된 유튜버가 팀을 나눈 이유가 뭐냐? 대결하는 거다. 자, 일단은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 나와요. 이 전기차 하면 이제 뭐 육백 마력이 넘죠? 그리고 이 게임은 모바일로도 됩니다. 근데 이제 또 피씨도 됩니다. 크로스 플랫폼이 가능한데 피씨로 하시는 분들은 공식 에뮬레이터가 있습니다. 이걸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더 쾌적하게 작동이 된다고 하니까 이 클라이언트로 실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도 오늘 이 공식 에뮬레이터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그냥 이야, 타보고 결정해라. 와, 씨, 야, 이거 뭐야? 이거 때깔 뭐야, 이거? 와, 야, 뭐야, 미친 속도 봐봐. 아니, 아니, 뭔 게임을 이렇게 만들었어? 어? 와, 와, 왜 이렇게 빨라? 어이, 감속. 와, 탈출 속도 미쳤는데? 아니, 브레이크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아니, 이거 체험권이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두 바퀴 태워줘요. 보통 이런 거 한 바퀴 태워주고 <laughs> 그런데 좀 더 즐겨봐. 약간 이런 느낌이랄까? 아니, 원래 이런 거 한 바퀴만 태워줘. 그러니까 아쉽게 만든단 말이야. 아, 이거 적절하게 브레이킹 들어가고 가속하는 게 훨씬 빠르긴 하다. 퍼포먼스 그룹. 국뽕이 차오른다. 아이오닉 파이브에 가상 변속 사운드가 재현돼 있다고? 어? 그러게? 오! 오, 야, 근데, 야, 야, 무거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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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게감이 느껴지는데? 어, 확실히 무게감 때문에 그런가 드리프트보다는 이 직진 요런 쪽이 안정적인 것 같아.
와, 레이싱 휠로 하는 것 같아. 야, counter steer 들어가는 거 봐봐, 핸들. 아니, 보통 이게 키보드로 조작을 하면은 이 핸들 돌아가는 게 딱딱하게 움직여요. 근데 최대한 이 회전을 유지를 하면서 보여주는 게 나는 이 게임이 진짜 예전부터 말했지만은 잘 만들었다니까. 와, 브레이킹 좋고요. 사륜 드리프트. 확실히 베타 때랑은 많이 달라. 야. 자, 레이싱 마스터 오늘 이 일차입니다. 어제 일 일차를 진행을 해서 저도 실력을 좀 쌓고 차량도 뽑아보고 강화도 해보고 이랬는데, 오늘은 이제 예고대로 저랑 호준이 일 대일도 해보고 각 시청자 팀 랜덤으로 모집해가지고 이제 대결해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호준이 hi.
근데 저번에는 내가 형보다 이거 잘하지 않았나? 한 오 개월 전인가?
맞아. <laughs> 너한테 막 욕먹으면서 했지. 나 꼴등해가지고.
맞아.
일단 너랑 나랑 팀장전 해가지고 이제 일 대일로 손풀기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고.
아, 일 대일을 하자.
너 이거 슈퍼스타트 할 줄 알아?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아, 이제 뭐 형님 배우 없습니다.
아, 알겠, 열심히 해주세요.
예, 슈퍼스타트 했고요.
이야, 슈퍼스타트.
아니, 이 형 차가 왜 더 빨라? 나도 슈퍼스타트인데?
이 핸들을 너무 꺾어도 가속이 안 붙기 때문에.
아, 이게 집중하게 된다니까?
그니까 우리가 말이 없는 게 당연한 거야.
원래 방송이 좀 말하면서 해야 되는데. 아니, 뭐야, 형 개 잘해.
어, 아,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완벽하니야.
아니, 아니, 이거 봐. 나, 난 슈퍼스타트야, 심지어.
어, 뭐지?
뭐지? 아, 이 형 연습 좀 했네.
아, 이 챌린지 이거 연습 많이 했지.
어, 많이 잘하네.
야, 여기는 사이드 안 땡기고 그냥 그립으로 간다, 여기.
어, 그립 주행이야.
그렇지, 역시 아는구만.
아, 일 등, 일 등 주행 맞지?
자, 여기서 휠 락 걸리나요, 문호준?
안 걸리죠? 와, 걸렸다!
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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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뒤, 아니, 형이 그냥 뒤탈이 빠르네.
아니, 호준아, 왜 그래?
아, 이 형 개 잘하는데. 아, 뭐 따라가지 못하겠는데? 아니, 이게 뒤로 가니까 급해져서 뒷길을 안 잡게 되네.
아, 레이싱 게임 특징이야. 뒤에가 진짜 심리적으로 힘들어.
그러니까 이게 운전 게임을 원래 많이 하는 사람이랑 이게 차이가 있어.
어, 맞아.
이해도의 차이가.
아, 완, 완벽하냐.
어, 나도 방금 완벽하니야. 아, 근데 저 형 봐! 가속이 왜 이렇게 빨라?
<laughs> 야, 산 아주 절경이봐, 절경.
아, 빨랐죠?
오, 뭐야? 오, 뭐야?
배터리 빨랐죠?
오, 탈출 가속!
디피에스 해주고.
탈출 가속!
아, 제가 더 빨랐죠?
막았죠?
탈출 가속 직진!
아, 이거 느리다. 아씨.
어!
빨랐죠? 빠르죠? 빠르죠?
탈출 가속.
내가 빨랐다.
와, 뭐야?
아, 이제 지니까 뭔가 일부러 봐준다는 느낌이 좀 드네?
아니 아니야, 전혀 전혀 그런 거 없어. 나 진짜 열, 나 빡, 빡 집중.
아, 네!
아!
어, 똑같죠?
찬스다! <laughs> 와, 나 이거 트랙 처음 하면 대박이다 이거.
아, 이게 벽이다.
살짝 살짝 미끄러뜨리면서 가야 돼. 탈출.
좀 빨랐던 것 같은데.
이게 가이드라인은 참고를 해야 되고, 이게 잔디로 가도 속도는 똑같더라고.
아, 그걸 이제 얘기해주네.
어? <laughs> 아, 그래서 최대한 코너의 끝을 이용하는 중. 와, 나 이거 처음 해본데 대박이다 이거.
저 형 드탈 미쳤어.
<laughs> 그러니까 나 약간 U자 코너를 V자로 만들어서 가. 그래야 탈출 속도가 빠르니까.
그냥 고인물인데, 이 정도면?
<laughs> 아, 그럴까?
그냥 이제 시참할까, 그냥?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 형독팀 대 문호준팀, 자, 여기 각 팀마다 세 명씩 랜덤으로 오신 분들 해서 대결을 하는 겁니다. 야, 야, 우리 팀 레이싱 마스터 들어왔어.
아니, 잠깐만. 아, 에반데? 아, 형팀 서울특별시 일 등인데?
어, 누구?
카나타 저 사람?
아, 진짜?
서울 일 등인데? 이거 밸런스 졸라 안 맞다. 형 팀에 하이스 저 사람 있지?
어.
저 사람 대전 일 등이야.
일단 뭐 해보자고 일단.
오케이.
잠깐만, 일단 방 설정에서 충돌은 안 되게끔 해야 돼가지고 ghosting 활성화가 고스트가 되는 거잖아. 아, 호준아, 우리 그거 해야 돼. 팀 구호 외쳐야 되거든?
나 팀 구호 준비 하나 해놨어.
아, 진짜? 너 먼저 할래, 나 먼저 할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막내니까요.
자, 문호준 팀 구호가 뭔가요?
피니시 라인은 내가 먼저 밟는다!
이야. <laughs> 좋습니다.
입니다.
근데 이제 라인을 먼저 밟아도 제 구호는 이겁니다. 레이싱은 실력보다 머리 싸움!
<laughs> 아, 머리 싸움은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살짝 바뀐 것 같기는 해. 형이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아! 야, 잠깐만. 어, 오늘 여름이야? 폭염주의보야? 이렇게 더워 몸이? 자, 여러분들 우리 팀 화이팅입니다. 네, 우리 팀 든든하다. 서울 일 등, 대전 일 등, 저는 용인 일 등. 가자고. 자, 슈퍼스타트 갑니다. 아유, 좋아요. 이게 침착함의 싸움이거든. 시선만 안 뺏기면 돼, 레이싱은. 그래서 사이드에서 그립으로 들어가고.
그다음에 여기서 차체 잡아주고 감속 탈출 밟아주고. 자, 우리 파랑팀, 예, one two three one two three perfect로 가자. 그렇지. 야, 어때요? 용인 일 등이거든. 자, 호준이 한번 가볼까?
아니 뭐야 형? 형 서울특별시 일 등이랑 동타인데?
어, 그러네?
아니 서울특별시 일 위랑 동타는 뭐야? 아니 이 형 대전광역시 일 등은 또 이겼어.
지금 나와있는 트랙 대부분 내가 계속 연습했던 거라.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슈퍼 스타트. 우리 팀 화이팅. 어, 탈출 좋아. 이거는 V자로 탈출. 와, 이건 뭐야? 어, 이건 탈출이 말이 안 되는데?
그냥 깊은 코너에서 풀로 땡기는 게 낫나? 아니 우리 팀 화이팅! 클로브 화이팅!
하지만 우리 이, 삼, 사 등. 야, 이분 잘한다. 다 왔다. 야, 이대로만! 야, 점수 우리 팀이 이십육 대 십구 이겼다. <laughs>
아, 이거 말 안 돼. 무슨 서울광역시 일 등 똑같고 대구광역시 일 등 똑같고 저 사람이 지금 그냥 대한민국 일 위지 저게.
아니 아니 아니. 와, 잠깐만, 클로브님 또 왔다. 자, 여기서 주사위 한번 굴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뚜루룩. <laughs> 야, 호주야, 너 나랑 팀인데?
근데 안 되잖아, 형이랑 나랑 같은 팀 하면.
그니까 다시 굴릴게요.
아, 클로브 저 사람 줘 우리. 그래, 인간적으로 클로버님 우리 줘라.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이대로 한다 그러면?
야, 이게 밸런스 맞지?
네, 우리 팀 닉네임이 좋아. 골드, 헤븐, 형독. 가자 가자 가자. 우리 팀 화이팅! 아, 이거 뱅크 타는 거구나. 뭐야, 내 뒤에 누구야? 호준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저거 봐. 저게 말이 안 돼. 드리프트가 끌리고 있는데도, 난 드리프트가 끊겼는데도
어이씨.
어떻게 저 사람이 더 빠른 거야? 말이 돼 이게?
직진 직진 탈출! 탈출 강만 봐! 뭐야, 호준 일 등이야!
너 지금 너 이런 기회 흔하지 않아?
좋아. 좋았다.
안 돼!
좋았다. 좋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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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집중해야 돼.
아, 나, 나 이 게임 이해했다. 나 이 게임 이해했어. 아, 내가 드리프트, 드리프트 타이밍이 너무 늦다.
탈출!
사이드 브레이크가.
탈출! 가자! 이대로 가!
아씨.
이대로! 이대로! 야! 잠깐만, 근데 이겼나? 아! 일 점 차로 졌어. 아.
어쨌든 너무 오늘 재밌었고요. 오늘 쉽게 이길 줄 알았지만 처참하게 발려버려가지고 일단 연습을 좀 해서 다음에 다시 한번 붙죠.
다음이 무조건 있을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때는 꼭 발라주세요.
예, 그때는 진짜 그냥 첩첩 발라버리겠습니다.
아, 알, 알겠습니다. 아.
예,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빠이.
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겼습니다. 레이싱 마스터 광고가 아니었어도 재밌게 했겠지만 광고까지 주셔가지고 재밌게 진행한 레이싱 마스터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레이싱 마스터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